진짜 사과가 열렸습니다. 강원도 태백시 통리, 오늘 통리 5일장날, 장날이죠. 5, 15, 25, 3일, 한 달에 3일 열려, 3일. 해발 709고지에 서는 5일장입니다. 여기 사과나무에 사과가 대롱대롱 열렸네. 잠시 후에 태백 통리 5일장 만나보시죠. 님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한번 따서. 이야, 해발 709고지에 나오는 사과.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이야. 통리 5일장날 일요일에 걸려서 사람들이 북적거리네. 이야, 오징어 엄청 크다. 오징어 몇 마리예요?
한 마리만.
우와, 물총! <laughs> 깜짝이야. 우와, 오징어 엄청 크네요. 우와, 크다. 한 마리 10,000원짜리 오징어. 엄청 크네, 그죠?
엄청 커, 엄청 커.
이야, 대박이다, 이거. 한 마리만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한 마리 혼자 시킨 잡히겠네.
그러니까. 이면수, 고등어, 갈치. 이야, 문어. 이면수는 골뱅이, 도루묵까지 와요. 이게 10,000원짜리예요?
한 편에 10,000원.
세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네. 싸네. 5일장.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통리에서 오래간만에 봐요.
<laughs> 오늘은 안 올려 그대로 받아요.
오늘은
뭐 두 손에 5,000원, 한 손에 5,000원, 10,000원.
5,000원, 10,000원.
예.
꽃게. 꽃게 아니야, 이거. 쟁반에 10,000원씩 한 거예요? 20,000원씩 한. 20,000원?
여기 뒤에 건 3만 원.
이거 엄청 크다. 이 서산에서 왔나? 서산 꽃게?
문어. 이야, 여기도 오징어가 진짜 크네. 곰치, 망, 삼식이 아니야. 삼식이탕.
오징어 3마리 10,000원입니다. 들어가세요. 가자미 10,000원씩 들어가세요.
가자미 10,000원. 참가자미, 불가자미. 와, 슈퍼네.
근데 얼음 넣으면 색깔이 하얘져.
이면수, 대구.
괜찮아요?
색깔이 하얘야지 뭐 어떡하나.
오징어? 야, 고등어 좋다. 10,000원, 곰치, 도루묵, 대구, 삼식이, 10,000원, 15,000원. 꽃게도 들어와 있고, 이쪽에도 오늘 오징어가 많네. 야, 참치 3마리가 뜨고 올라와 있네. 참치는 이거 얼마씩 해요?
참치 2만 원 가져가세요, 한 마리.
한 마리?
싸게 주는 거야. 2만 원 아이스
오징어, 곰치,
나도 2만 원 주셨지?
열기.
15,000원.
아이고, 손님이 너무 많다.
<laughs> 너무 많아, 돌려보내.
동태는 10,000원. 다 몽땅.
와, 4마리 10,000원이야? 대박이다, 야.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에 10,000원.
한 손에.
만지면 안 돼. 민어 조기에, 코다리에, 건어물. 야, 이거까지 엄청 크네, 이거. 오늘 오징어가 상당히 크네. 이야, 오징어 왜 이렇게 커?
아저씨, 아저씨, 뭐 드릴 거예요? 요거는 가자미, 참가자미, 요건 부실이요, 다른 거. 요 모둠에.
10,000원짜리죠? 돌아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볼이 왜 붙어?
예, 괜찮아요.
오징어에?
오징어, 거리 오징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예, 예.
오, 신기하네. <laughs> 어디 가셨어?
아, 저 앞집에 있어요. <laughs>
안 계신 줄 알았네. <laughs> 한잔 하시네.
예. 예, 생선은 혼자 못해요. 막 손질해 드려야 되니까 혼자 못합니다.
그러니까. 야, 이면수 진짜 크다, 이거.
물망치 10,000원입니다. 이 물망치를 삼식이라고 안 해요? 저쪽에서?
예, 삼식이라고 해요.
서해안에서 삼식이라고 하더라고.
예. 아, 서해안도 나와요?
네.
저거는 저희도.
저 소래포구에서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네. 특히 여기는 동해 쪽은 물망치하고 망탱이라고도 하고.
네. 네.
야, 이거 이면수 너무 좋은데? 이거 하나 줘요.
어떤 거요, 선생님? 네, 그거 두 마리 12,000원이요.
그러니까.
둘, 넷, 여섯. 그거 하나 드려볼까요?
이거는 소금 절이 안 한 거죠?
네, 선생님. 요거 같은 경우는 냉동이고요.
그냥 구워,
요거는 생물입니다. 예, 그거는 12,000원 드려요.
뭐, 무슨 차이야?
예, 요거는 러시아에서 오고요. 냉동.
예.
예, 요거는 생물. 요거는 삼척 앞바다에서 잡아가지고 온 거고.
그럼 그거죠, 그거.
네, 요걸로 드릴까요?
예.
요거.
이거.
요거 두 마리 15,000원이고 요건 두 마리 12,000원 드려요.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걸로.
생물로.
네, 두 마리 15,000원. 소금은 얼마나 드릴까요? 소금?
적당하게, 짜지 않게.
짜지 않게요.
삼척 먹어야지, 그럼.
네, 요거 비닐 다 긁어놓은 거라 뭐 하실 거 없어요.
예. 구워서 먹으면 되는 거죠.
네, 뭐 구워서 먹어도 되고 살짝 말려서 먹어도 이게 살이 오그라들잖아요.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말려?
네. 머리 잘라드릴까요?
머리 안 먹죠?
머리 뭐 드시는 분 있고 안 드시는 분 있고 그래요.
잘라요.
예, 다 잘라버릴까요? 자르고 반 잘라요.
네.
네.
그래, 프라이팬 들어가지.
네.
많이 잡어. 오늘 벙이 안 갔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냉동 인생치 두 마리 12,000원, 생물은 15,000원. 가재미 골라서 10,000원이에요, 사장님.
도다리. 야, 회를 딱 먹게끔 그냥 쫙 해놓으셨네. 이 10,000원짜리죠?
이거는 15,000원.
15,000원?
예, 10,000원짜리는 접시가 작은 겁니다.
아, 많이 드세요. 통리 5일장입니다. 해발 700고지 마을에 서는 5일장. 5, 15, 25. 5일, 15일, 25. 3일간 장이 서서, 마을 사람들이 장날을 기다렸다가 일제히 나오십니다.
네, 한 세네 마리 해봤는데.
그래서 버글버글. 오늘은 일요일장이라 얘는 건어물.
내가 어제 한 번 샀는데, 괜찮더라고. 완전히 내가 저 찢었는데.
안녕하세요. 요즘 어떠세요? 요즘 어떠세요? 얼굴 좋아지셨네.
맞아, 안 좋아졌어.
여름 내내 잘 지내셨나봐.
뭐 여름이 잘 지냅니까?
나 오랜만에 와봤네, 여기.
오랜만에 통리장에 오랜만에 오셨는가 봐요.
예. 예. 어디 계셔?
거기 구청장 화장실 앞에, 공중 화장실 앞에.
아!
공중 화장실 앞에 모르세요? 구청에 공중 화장실 앞에 붙었는데.
공동화장실 저쪽 그 주차장 중앙 쪽에 그,
이쪽에는 고기 생선이 없지, 생선은 다 이쪽 아래로 있잖아요.
예.
예.
나 한번 간판을 찾아봤거든.
자네는 뭐, 많이 사노? 삼척에는 공영주차장 앞에. 공영주차장 앞에 있고요.
아니.
예?
저희 가게가.
가게는, 우리는 가게는
가게는, 와, 동해에 계시다 그랬잖아.
예, 작업장은 부곡동에, 동해 부곡동에 있는데, 가게는 장사.
아, 그래?
장 다니, 장에 주로 많이 다니고 택배를 많이 하죠.
장만 뛰는 거야? 그렇지. 그 아드님들 같이 하시잖아.
아들이 택배를
그 상호가 동해 건어물인가?
명품 건어물이죠.
아, 맞아. 명품 건어물이었지. 내가 하도 전국을 돌아다니니까 <laughs> 헷갈려.
명품 건어물이 뭐 하도 많아 있는데, 우리는
그럼 동해 명품 건어물 아니야?
동해 명품 건어물은 이런 거 안 팔아요. 그냥 건어물 있잖아요. 뭐 노가리, 북어포, 뭐 이런 거 파는 집이 있는데, 이제 없어졌는 것 같더라고요.
그 집이 또 있구나, 또.
예?
명품이 또 있구나.
예, 있는데 없어진 것 같아. 없어졌더라고. 그때 우리 집에 고기 사가지고 가신 어머니가 동해 와가지고 명품 건어물을 찾으니까 그 창구 앞에 명품 건어물 가게가 있더래요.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자기네가 명품 건어물이라고 하더래요. 근데 우리가 명함에다가 명품 건어물이라고 주거든요. 그랬는데 전화가 왔어요. 명품 건어물이라 해가지고 여기로 왔는데 고기를 사려고 왔는데 고기가 이런 게 없더래요. 없고 아줌마가 되게 젊었더래요.
그 사칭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보고 아줌마는 사장님은 키도 크고 좀 이렇게 연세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이는데 그 아줌마는 젊은 아줌마인데 자기가 계속 명품 건어물이라고 사가지고 가라 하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하도 이 얼굴이 너무 틀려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왔는데 아줌마가 아닌 것 같다고. 그 우리는 가게는 안 한다고 그냥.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가 그 다음 날에 구청장에 오셔갖고 사갖고 어디 저 서울 같은 지방에서 사는데 일부러 이제 놀러 왔다가 사가지고 가라.
그러니까 여기 명함이 있으시잖아.
예, 명함은
줘봐봐. 명함을 여기다 꺼내놓고 가져가시라래. 품건어물인데, 이분들은 5일장만 다니세요.
예, 5일장.
162 안 가시죠?
예?
16장. 27에 삼척, 38에 북평, 49에
예, 우리는, 예, 그거만 다녀도 받아요. 여기 통리 5, 15,
여기 5일, 11, 15, 5, 15, 25.
5, 15, 25. 예.
세 군데입니다. 나머지는 택배로 하시니까 택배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전화하세요.
예, 세 군데
명품, 그야말로 명품이요. 기름이 잘잘 흐르고 여기서부터 가격을 장치가 얼마? 자, 진짜 물건 좋아요. 직접 건조하시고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택배가 가능합니다. 명품 건어물. 자, 대가 수고하세요. 예.
얼마예요? 잘뭐 18만 저 한 장 내려가서 17장 받아야
아, 17만 원?
돈 많이 줄게 해요.
능이가 많이 나왔고 송이. 송이는 얼마씩 하나? 저 집이에요? 능이 송이?
예.
송이 저 얼마짜리예요?
송이는 27만 원, 32만 원.
27만원, 32만원.
능이는 18만 원.
키로에?
예.
송이는 좋다. 그죠?
어제 울진에서요 28만 원 입찰 떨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섞여가지고. 능이는 이제 어제 16만 원 떨어졌는데 18만 원 받아야 돼요.
키로에? 얼마 어떻게?
키로도 줄고. 예, 입찰이 16만 원.
키로.
키로에?
예.
입찰가가 세게 나왔네.
없다는, 그리고 축제를 네 군데 한다는데요. 축제에서 싹 가다가 우리 개인이 살 수가 없어요.
전집은 이 집이 대박집이네.
감자 하나하고 김치 하나하고죠?
근데 감자는 됐고 김치만 해.
김치 하나만요.
혼자 먹을 때도 뭐 이렇게 많이 먹어. 막걸리 먹어야 되는데. 병에다 담아달라 그래. 순대도 있네. 와, 어마어마하다. 수머리 국밥.